트랜스젠더가 되려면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그 수술이 비싸잖아요. 그리고 수술을 받고 나면 또 재활을 도 해야 돼요. 그것도 비싸잖아요. 미국 군대는 그 수술비를 지원을 해줘요. 재활비도 지원을 해줘요. 그렇게 수술시켜주고 재활시켜준 사람이 2,000명 정도 돼요. 1,892명. 그렇게 쓴 돈이 1,500만 달러, 200억 원이 넘어요. 자, 오늘은 간밤의 국제뉴스를 좀 미국 얘기 중에서 이 얘기를 선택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이게 미국에서 왜 성전환자 얘기가 이렇게까지 뜨거운 이슈가 되나 좀 의아하지 않으셨나요? 전 좀 의아했어요. 아니, 뭐 있으면 얼마나 있다고. 생각보다 많습니다. 미국 군대 성전환자가 뭐 정확한 통계는 아닌데 뭐 대충 적게는 14,000, 15,000명에서 많게는 한 25,000명까지 봐요. 이게 전체 미군으로 따지면은 미군의 한 1% 정도다. 좀 놀랍지 않습니까? 군인 100명 중에 1명은 트랜스젠더다. 미군은 왜 이렇게 트랜스젠더가 많아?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한 가지는 일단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은 트랜스젠더 그러면 아무래도 사회에서 보는 시선이 썩 곱지만은 않고 좀 어색해하죠. 최소한 막 혐오 어린 시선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색해하는 시선까지는 어쩔 수 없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번듯한 직장 갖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런데 군대라는 직장이 굉장히 번듯한 직장 중에 하나인 거예요. 안정된 수입원을 갖고 있으면서 또 사고만 치지 않으면 잘릴 염려도 없는. 거기다가 이런저런 복지 혜택도 좋아요. 심지어 대학 가려고 군대 간 사람들도 미국엔 의외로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또 군복 입고 있으면은 좀 사회적인 어떤 예우라는 게 좀 있어요. 미국 항공사에서 군복 구겨지면 안 되니까 좀 받아주시려고 그랬다가 그거 안 받아줬다가 그냥 불매운동하고 난리 났던 항공사도 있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그 군복 입고 뭐 어디 음식점 가서 먹고 있으면 뭐 누가 쓱 내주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. 뭐 그게 뭐 늘 있는 일은 아니겠지만. 그런데 그런 어떤 대접도 좀 받고, 근데 결정적으로 있어요. 트랜스젠더가 되려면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그 수술이 비싸잖아요. 그리고 수술을 받고 나면 또 재활을 도 해야 돼요. 그것도 비싸잖아요. 미국 군대는 그 수술비를 지원을 해줘요. 재활비도 지원을 해줘요.
그렇게 수술시켜주고 재활시켜준 사람이 2,000명 정도 돼요. 1,892명. 그렇게 쓴 돈이 1,500만 달러, 200억 원이 넘어요. 아니, 난 트랜스젠더인데 트랜스젠더가 입대할래도 아니고 트랜스젠더가 되고 싶어서 입대해서 군대에서 돈 받아서 트랜스젠더 수술할래 까지 되는 거죠. 아, 이쯤 되면은 군대가 너무 인심 좋은 거 아니야? 라는 생각이 이제 슬슬 들기 시작하죠. 거기다가 이제 더한 거는 예컨대 그런 사람들이 남자예요. 남자가 나는 나의 성적 정체성은 여성이야. 그러고 이제 여자가 되려고 그래요. 근데 군대에 이제 내무반을 같이 쓸 거 아니에요. 아, 나의 성적 정체성은 여성이야. 그래가지고는 여군이랑 같이 <laughs> 내무반했어. 그러면 이제 여군 입장에서는 뭘로 봐도 남자인데 나는 불편해 죽겠어요. 나 얘랑 방 어떻게 써요? 이런 이제 민원 같은 것도 나오게 돼 있고. 그러면 이제 여러모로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거기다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기독교적인 그런 걸 내세운다 하더라도 트랜스젠더에 대해서 대놓고 혐오 발언을 하면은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내세운 건 뭐냐. 트랜스 성전환 수술을 하게 되면은 그 비용도 비용이지만은 그 이제 완벽하게 이제 큰 수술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완벽하게 몸에 맞게 되는 과정까지가 한 1년 정도 걸린대요. 오래 걸리기도 하거니와 그 다음에 이제 본인 통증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죠. 통증, 진통제라는 게 근데 사실은 마약성 진통제가 많이 사용이 되고, 그래서 사실은 그 과정에서 이게 마약을 퍼뜨리고 있다, 이 점을 문제를 삼고 있어요. 그래서 군대에서 마약을 복용하면서, 이거는 진짜 군대라는 거는 싸움하는 곳인데, 전쟁하는 곳인데 이게 전투력에 오히려 방해가 되는 요소다. 그러니까 미국 군대에는 남성, 여성 딱 두 성밖에 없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트랜스젠더는 나가! 이렇게 되는 거죠. 한국군하고는 여러모로 좀 다른 상황이긴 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군대를 만든 정권이 이제 오바마부터 이제 시작이 됐던 거예요. 어떨까요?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